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제 하루도 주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 수요일 아침 매일 성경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며 오늘 말씀 묵상 시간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제삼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오십일 쪽경에 있는 창세기 제삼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더니 히위 족속 중 하몰의 아들 그 땅의 추장 세겜이 그를 보고 끌어들여 강간하여 욕되게 하고 그 마음이 깊이 야곱의 딸 디나에게 연연하며 그 소녀를 사랑하여 그의 마음을 말로 위로하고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청하여 이르되 이 소녀를 내 아내로 얻게 하여 주소서 하였더라. 야곱이 그 딸 디나를 그가 더럽혔다 함을 들었으나 자기의 아들들이 들에서 목축함으로 그들이 돌아오기까지 잠잠하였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은 야곱에게 말하러 왔으며 야곱의 아들들은 들에서 이를 듣고 돌아와서 그들 모두가 근심하고 심히 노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야곱의 딸을 강간하여 이스라엘에게 부끄러운 일 곧 행하지 못할 일을 행하였음이더라. 하몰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 세겜이 마음으로 너희 딸을 연연하여 하니 원하건대 그를 세겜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너희가 우리와 통혼하여 너희 딸을 우리에게 주며 우리 딸을 너희가 데려가고 너희가 우리와 함께 거주하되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여기 머물러 매매하며 여기서 기업을 얻으라 하고 세겜도 디나의 아버지와 그의 남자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로 너희에게 은혜를 입게 하라. 너희가 내게 말하는 것은 내가 다 주리니 이 소녀만 내게 주어 아내가 되게 하라. 아무리 큰 혼수와 예물을 청할지라도 너희가 내게 말한 대로 주리라. 아멘.
어제 야곱과 가족들은 에서를 따라 세일로 내려가지 않고 숙곳을 지나 세겜에 도착하였습니다. 세겜에 도착하여 야곱은 그곳의 터줏대감이라 할 수 있는 세겜의 아버지 하몰에게서 당시 화폐 단위로 일백 크시타치의 땅을 구입하였습니다. 과거 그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막벨라 굴을 가족묘를 위해 구입하였던 것처럼 야곱도 같은 목적으로 세겜의 땅을 구입했던 것 같습니다. 가축들을 데리고서 주로 이동 생활을 하는 유목민들이 땅을 구입했다 하면 무슨 의미일까요? 더 이상 이동 생활을 하지 않고 이제부터는 정착 생활을 시작하겠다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사실 야곱 같은 경우는 세겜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는 세겜보다도 더 아래쪽으로, 아랫지방으로 내려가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아람 땅 밧단 아람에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시어 그로 하여금 고향 땅으로 되돌아가라 하실 때에 하나님께서는 야곱이 베델로, 베델로 나아갈 것을 지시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베델은 세겜보다도 남쪽 아래쪽에 위치해 있지요. 어쩌면 야곱이 세겜 땅에서 제단을 쌓고 그곳을 하나님과 관련된 이름으로 부르기 시작한 것보다도 베델에 도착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셨을 것입니다. 사실 저는 물론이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야곱과 같은 이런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분명 베델로 나아가기를 원하셨는데 베델이 아닌 세겜에 멈춰서는 이곳에 머물러야 하는 이런 저런 우리 나름의 이유를 하나님께 말씀드릴 때가 종종 있곤 합니다. 더욱이 야곱처럼 세겜에 머물러서는 제단을 쌓고 하나님을 기념하는 종교적 예식이나 예배를 드린 것으로 인해 자기 스스로 뿌듯해하며 하나님께 마땅히 행해야 할 의무들을 나는 다 준수하였어 라고 만족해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맨 처음 명령하시고 그에게 원하셨던 것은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원하셨던 것은 베델로 내려가는 중 세겜에 머물러서 제단을 쌓는 일이 아니라 베델로 곧장 내려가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렇게 베델로 내려가는 대신에 중간에 멈춰서 세겜에다가 제단을 쌓은 예식으로서 야곱이 하나님의 명령을 온전히 이행하였다라고 우리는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여기서 구약의 선지자 중 한 명인 호세아가 대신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호세아 육 장 육 절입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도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이십 년 전 맨 처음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말씀을 야곱에게 들려주셨던 이 기념비적인 장소인 베델을 향해 하나님께서 내려가라고 명령하셨던 이유가 분명 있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앞으로 우리가 읽을 창세기 삼십오 장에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볼 예정입니다. 그런데 오늘 야곱 가족에게 불행한 일이 찾아왔습니다. 하몰의 아들 중에 세겜이라는 이가 있었는데 그가 야곱의 자녀 중 유일한 딸인 디나를 힘으로써 겁탈하였습니다. 그리고는 세겜은 자기 아버지와 디나의 아버지 야곱을 각각 찾아가 디나와 결혼하고 싶다라고 말합니다. 세겜의 아버지 하몰과 디나의 아버지 야곱, 그 어느 누구 하나 세겜을 꾸짖지 않았습니다. 특히 야곱은 디나와 결혼시켜달라고 찾아온 세겜의 요청에 부정도 긍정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 오 절입니다. 야곱이 그 딸 디나를 그가 더럽혔다 함을 들었으나 자기의 아들들이 들에서 목축함으로 그들이 돌아오기까지 잠잠하였고. 아마 야곱은 너무 분하고 원통했을 겁니다. 가능하다면 자기 딸을 욕보인 세겜에게 디나를 대신해 복수를 해주고 싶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세겜이 야곱을 찾아왔을 때 야곱의 건장한 열한 명의 아들 녀석들은 모두 밖에 나가 있었습니다. 야곱은 현재 혼자 있거나 네 명의 연약한 부인들만이 집에 머물러 있었을 것입니다. 집의 남자라고는 야곱밖에 없었습니다. 자기 혼자서는 이 세겜이라고 하는 건장한 젊은 청년을 힘으로는 이길 수 없음을 야곱은 잘 알고 있었기에 세겜 앞에 야곱은 그저 잠잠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세겜의 아버지 하몰도 야곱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야곱의 아들들도 모두 집에 귀가하였습니다. 여러 명의 아들들은 하몰과 야곱이 디나와 세겜의 결혼 문제로 얘기를 나누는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오빠들은 근심했습니다. 분노했습니다. 세겜이 여동생 디나에게 행했던 모든 일들은 디나 본인은 물론이요, 자기 가족 모든 이들을 부끄럽게 만드는 일로서 사람이라면 절대로 행해서는 안 될 행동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런 오빠들의 속도 모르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은 오빠들을 찾아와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아들 세겜이 여러분의 따님에게 반해 있습니다. 여동생 디나를 내 아들의 아내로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 가족과 당신네 가족이 인척 관계를 맺읍시다. 서로 간에 결혼도 하고 또한 여러분 여기 세겜 땅에 정착하시면서 우리와 어울려 사십시다. 설상가상으로 세겜까지 디나의 오빠들을 찾아와서 한다는 말이 오빠들의 마음에 불을 지르고 맙니다. 십일 절, 십이 절을 제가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세겜도 디나의 아버지와 오빠들에게 말하였다. 저에게 호의를 베풀어 주십시오. 여러분이 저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다 드리겠습니다. 신부 몸값과 선물을 아주 많이 요구하십시오. 여러분이 저에게 말씀하신 대로 다 드리겠습니다. 다만 그 소녀 디나를 저에게 아내로 주시기만 하십시오. 지금 세겜이 오빠들을 찾아와 해야 할 첫 번째 말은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가 아니었을까요? 제가 여러분의 여동생 디나를 매우 사랑합니다. 그리고 결혼까지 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저는 디나가 원하지 않았음에도 제 힘을 사용해 디나를 욕보였습니다. 정말 디나에게 죄송합니다. 또한 아버님과 어머님 그리고 오빠분들께도 진심으로 사죄하오니 못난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라는 말을 세겜은 야곱의 아들들에게 먼저 해야 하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용서를 구하는 말은 한마디도 세겜은 꺼내지 않았습니다. 대신 여러분이 뭘 원하십니까? 신부 몸값과 지참금을 얼마든지 제게 요청하셔도 좋습니다. 다만 디나를 저에게 아내로 주시기만 하십시오. 라고 말했으니 디나의 오빠들은 그야말로 속된 말로 머리 뚜껑이 열렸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디나의 오빠들은 세겜에게 그리고 세겜의 아버지에게 무엇이라고 각각 대답했을까요? 자세한 내용은 다음 주 화요일 아침 묵상 시간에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내일 금요일은 십이월 삼십일일 이천이십 년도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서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준비하는 마음으로 내일 마지막 날, 이천이십 년도 마지막 날 목요일 아침에는 잠시 성경의 다른 본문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묵상을 마무리하기 앞서서 우리가 주의해야 할 해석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야곱이 하나님의 명령을 온전히 실행하지 않고서 베델로 나아가지 않고 세겜에 그냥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오늘과 같은 불행한 일이 생겼을 것이다 라는 해석입니다. 이런 해석에 따르면 야곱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야곱의 가족에게 큰 시련을 주신 것이 됩니다. 제가 어떤 주석책에 나온 글귀를 한번 그대로 인용해 보겠습니다. 때때로 하나님은 잘못된 선택의 결과를 경험하게 하심으로 바른 길로 돌아오도록 인도하십니다. 지금 겪고 있는 고난의 상황이 바른 길로 돌이키라는 하나님의 신호가 아닐까요? 라는 주석서의 어떤 해석이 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의 해석을 대다수의 주석가들과 목사님들이 강단에서 언급하시지요. 하지만 이런 해석은 듣는 이로 하여금 세겜이 디나를 욕보인 일을 마치 하나님께서 주도하신 것처럼 간주하게 만들어버립니다. 이런 해석을 즐겨 사용하시는 분들이 무슨 능력으로 하나님의 뜻과 의도를 이토록 정확하게 잘 해석할 수 있단 말입니까? 성경 어디에도 디나와 그의 가족들에게 오늘 찾아온 불행과 하나님 사이를 연결시키고 있는 것이 한 군데도 없음에도 어찌된 일인지 성경을 해석하고 오늘 본문을 풀어내는 분들 중에는 마치 하나님께서 불순종한 야곱을 향해 오늘과 같은 불행한 일을 허락하신 것처럼 그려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본이 우상으로 가득한 곳이기에 하나님께서 이천십일 년도 쓰나미와 같은 대재앙으로 일본 땅을 치셨다라고 강대상에서 외치는 분들이 종종 계시곤 하는데, 정작 그분들은 자신들에게 닥친 어려움 또는 자기 자녀들에게 생겨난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들에 대해서도 이 모든 일들이 내가 하나님께 불순종했기 때문에 나를 이렇게 치시는 것이야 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까요? 참으로 힘든 시기에 있는 욥을 향해 세 친구들이 자기들 멋대로 욥의 상황을 판단하고서는 욥을 꾸짖었던 장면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욥기가 끝나는 맨 마지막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욥의 세 친구들을 엄히 꾸짖으셨습니다. 욥기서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가까운 사람이 힘든 일을 겪고 있을 때에, 어려움 중에 있을 때에 왜 그 사람이 이러한 어려움에 처해 있는지를 따지고 있음이 아니라 우리, 그의 손을 잡아주고 우리는 함께 그와 함께 울어주기만 하면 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왜? 무엇 때문에? 라고 하는 해석과 답은 하나님께만 모두 맡기십시다. 우리가 심판자가 되지 마십시다. 대신 힘든 가운데 있는 일을, 큰 절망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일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일에 우리는 우리의 힘과 시간을, 우리의 열정을 쏟아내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 도전과 응원의 말씀을 기억하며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 성도님들과 가족들 중에 하나님의 고쳐주심과 회복시켜주심, 또한 일으켜 세워주심을 놓고 간절히 기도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 시간 우리 또 그분들의 이름을 부르며 그분들의 얼굴을 떠올리며 한 마음과 한 뜻으로 기도드리십시다. 코로나십구가 온 세상을, 이 나라 이 땅을 참으로 절망과 또 아픔의 구렁텅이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하나님, 어서 속히 이 나라를 구원하여 주소서. 온 세상을 코로나십구로부터 고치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도와주옵소서. 코로나십구로 절망하며 넘어져 있는 이들이 어서 속히 나음과 회복을 얻게 하여 주시고, 코로나십구와 맞서 싸우며 수고하는 모든 이들이 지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지고 나온 간절한 기도 제목 하나님께 아뢰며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더 가까이 우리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